High 단계에서 파일 업로드 공격을 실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Intercept 혹시 켜져 있으면 intercept를 꺼주시고 security 레벨을 high로 설정합니다. 그리고 파일 업로드 페이지로 다시 갑니다. 그러니까 소스 코드를 바로 보고 좀 더 어떻게 대응을 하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그러니까 클라이언트에서 자동으로 설정되는 그 업로드 타입을 보는 것이 아니라 실제 file name의 확장자가 제이피지인지 뭐 제이피이지인지 아니면 피엔지인지를 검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여기 보시면은 get image size라는 함수를 통해서 실제로 파일의 내용이 이미지인지 검사를 하고 있습니다. Medium 단계 때보다는 대응이 좀 더 강화되었지만 이 루틴도 우회를 할 수가 있습니다. 아까와 같이 intercept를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Intercept를 켜시고요. webshell 점 피에이치피를 선택한 후에 업로드를 하는 것을 intercept 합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는 content type이 아니라 file name 부분을 수정해 줍니다. 피에이치피 점 제이피지로 수정을 해 주겠습니다. 그리고 그 getImageSize 함수를 우회하기 위해서 여기 파일 내용에다가 지아이에프 팔십구 에이라고 입력을 해줍니다. 그러니까 지아이에프 팔십구 에이라는 것은 이제 GIF 이미지 파일의 그러니까 표준에 정의된 값으로 그러니까 이거를 파일 내용 앞에다가 입력을 하게 되면은 이미지 파일인 것처럼 해서 속일 수가 있습니다. 자, forward를 해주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업로드가 성공되었습니다.